안녕하십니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긴 한데, 시설을 개설하신 후에, 이제 그 후에 이제 일어나는 일들인데, 그 중에 가장 이제 제가 제공을 하고 나서 제공에 대한 어떤 수가를 받는 거가 기본이겠죠. 그래서 그 전에 시간에는 뭐 요양 자원들에 대해서 어떤 등록부터 시작해서 등록을 하고 나서 저희 선생님들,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근무 입력, 그래서 그를 통해서 가감산을 인정했고요. 그 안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급여 비용에 대한 청구를 할 겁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청구 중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시설 청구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가감산 돌렸으니까 가감산 돌린 날로부터 이제 청구를 하는데, 보통 저희가 10일 안에 청구를 해요. 그렇죠? 그래서 1일 날에서 5일 날까지는 재가센터에 청구를 할 거고요. 재가센터 청구가 좀 더 어렵다고 저는 느껴져서 재가 청구는 이번에 두 번째 시간에 진행을 하는 걸로 하고, 시설 청구 6일부터 10일 안에 합니다. 가감산은 말씀드렸지만 9일 날 보통까지는 해주셔야 가감산에 오류가 생기거나 가감산에 감산이 발생하거나 가산이 진행되지 않는 경우에 한해서 저희가 이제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하루 정도 시간을 둔다고 보고 9일까지 하시고, 9일 날 가감산이 문제가 없으면 바로 청구하시고 10일 전에 청구가 돼서 그 청구 금액 자체가 이제 며칠 후인 25일 앞뒤로 아마 나올 것 같은데 그런 내용들을 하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가감산까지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급여 비용 청구는 상단에도 있고 밑에 부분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중에 급여 비용 청구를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청구 심사 게시판이라는 게 있어서 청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내용들, 자료들 또는 Q&A, 현지조사에 통한 부당 청구 사례까지도 나옵니다. 그래서 부당 청구 사례는 저희가 청구를 함에 있어서 현지조사에 대한 어떤 겁나는 부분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부당 청구 사례 6번 같은 걸 보면 허위인력 등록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어떤 게 많았냐면 제가 시설장으로 근무하고 대표 겸 시설장일 때 저희 와이프가 저희 요양원에 일을 하지 않는데 뭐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있다 해서 사회복지사로 내지는 뭐 사무원으로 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청구된 금액에서 더 금액을 급여를 지급해야 되는데 그 지급에 대해서 일하지 않으신 분한테 되는 그런 내용들로 아마 포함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부 고발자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 시설에 방문해서 저희 시설이 어떤지 어르신들이 어떤지 이렇게 보는 조사관들 내지는 국민건강보험공단 뭐 이런 쪽에 직원들이 와서도 보는 경우도 많고요.
내지는 뭐 내부 고발자가 다른 사람한테 얘기를 했을 때 그 얘기를 들은 사람, 보호자들도 있을 수 있을 거고 지인들이 신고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당 청구 사례는 저희가 잘 몰라서 실수한 거는 고칠 수 있다라고 하지만 해서는 안 될 걸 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좀 문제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서는 안 될 부분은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게시판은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그럼 이제부터는 급여 비용 청구를 하겠습니다. 급여 비용 청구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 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화면입니다. 장기요양 급여 비용을 청구할 때 청구일을 지정함으로써 한꺼번에 몰리는 걸 좀 분산시킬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설명 들어갑니다. 그래서 입소 시설의 경우는 주야간보호, 단기보호까지 포함해서 6일에서 10일 날 청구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고 나서 25일 날 청구된 금액을 정상적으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이에 청구를 못 하셨을 때는 청구한 날로부터 25일 후 정도에 발생이 되니까 보통 청구일부터 한 30일경에 30일 안쪽으로 나오는 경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늦게 받으면 늦게 받을수록 뭐 청구된 금액이 늦게 들어오니까 뭐 여비가 있다라고 예비 비용이 있다라고 하면 그걸로 급여를 제공하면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는 청구 비용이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대출을 받는다든가 해서 급여를 제공해야 되는 경우가 생겨서 반드시 청구는 조심해서 문제없이 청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구할 때 긴장하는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그래서 대표자님 경우 같은 경우는 한 달치 급여 정도 운영할 수 있는 돈 정도는 통장에 넣어주시면 청구를 누가 할지 모르지만 좀 부담감을 덜하고 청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표자님들께 말씀드리지만 한 달에 운영 비용 정도는 통장에 넣어주시면 사회복지사가 청구하든 시설장이 청구하든 누군가 청구할 텐데 청구자가 조금 마음의 부담을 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걱정 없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청구 작업 전에 청구를 어떻게 한다라는 이렇게 한눈에 보기 같은 게 있어요. 청구의 어떤 순서도 시설 청구할 건데 시설 청구할 때의 내용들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고 나면 뭐 별 다른 문제 없을 겁니다. 체가 청구도 마찬가지, 복지용구 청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구 또는 Q&A가 있어서 뭐 청구에 대한 부분에 궁금한 사항 같은 거 당연히 물어보시면 되죠. 청구 순서는 어떻게 되나요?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퇴직 특례까지도 이렇게 Q&A가 있으니까 혹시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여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료수급권자 같은 경우는 급여를 청구할 때 최종 이제 입소 이용 의뢰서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구청 내지는 구청이 없는 곳은 시청에 우리 어르신에 대해서 입소 이용 의뢰를 하시고 저희 시설에서 승인을 떨어뜨려 주고 난 후에 청구를 하셔야 청구가 가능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기초생활 수급권자들이 이제 입소 이용 의사를 확인하는데 그 지역구에 사시니까 그곳에서 승인을 해서 저희가 80%는 공단에 청구하지만 20% 청구하는 보유분에 대해서 저희가 구청 내지는 시청에 청구를 함으로써 그쪽에서 100%가 전체가 저희 쪽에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그거 뭐 청구하실 때는 반드시 그 부분에 대한 승인을 받고 득한 후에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승인 금액을 반드시 확인해 달라는 내용입니다. 시설은 하루에 얼마씩 해서 승인 금액이 정해져 있어서 그걸 전체를 다 정확하게 줍니다. 근데 재가센터는 그게 좀 틀리니까 두 번째 시간에 재가센터 이야기할 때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인 이상 동시 또는 순차 가정방문급여, 방문 요양, 목욕, 간호 쪽 이야기고요. 이 부분도 이따가 저기 재가센터 쪽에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청구 화면마다 화면에 대한 설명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진행 순서나 버튼의 기능 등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니까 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해결이 혹시나 안 된다라고 하면 1577-1000번 전화하시면 됩니다. 또한 주말이 걸린 경우는 청구 상담 봉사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청구 상담 봉사자에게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구 상담 봉사자 뭐 원하시는 구가 있을 겁니다. 인천에 사시지만 인천에다 물어보기 좀 창피하시면 서울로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울에 예를 들어서 뭐 강남구에다 물어보실 거면 조회 누르시면 되는데, 방문 이제 저희는 요양, 노인 요양이겠죠. 조회 누르시면 강남구는 상담하시는 분이 없나 보네요. 강동구도 없으시네요. 강북구, 예, 왜 없을까요? 현행법인데 저희 아버지 동네 구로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상담해 주시는 선생님들의 뜻입니다. 그래서 전화번호까지 포함되어 있고 이 정보는 롱텀 케어에 있기 때문에 굳이 선생님들한테 뭐 가리거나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청구 상담 봉사라고 써 있고요. 봉사자 조회하시면 됩니다. 그럼 요 화면이 나올 거고요. 그로 인해서 선생님들이 궁금하신 거, 주말에는 청구 상담이 되지 않으니까 그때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봉사하신 분들은 평가할 때 점수를 가산점을 드리겠죠. 그래서 봉사에 대한 부분을 조회 누르시면 여기 안에 뜹니다. 근데 여기서는 청구 상담 봉사를 하지 않으시니까 안 뜨는 겁니다. 그래서 청구 상담 봉사자를 이용해서 주말에도 청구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1월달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만약에 청구 날이 주말에 껴있고 마지막이 10일이 일요일이다 이렇게 되면 청구를 진행할 수는 있지만 상담을 1577-1000번을 통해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 활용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급여비용 청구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청구를 들어가시면 그 급여 제공월, 그 전달 걸 청구를 그 다음 달에 하는 거죠. 그래서 급여 종류는 뭐 노인 요양 시설일 겁니다. 저희가 시설에서 하시니까. 그래서 12월 달 거를 청구할 겁니다. 그럼 청구하기 버튼이 주황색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청구하기 버튼을 통해서 청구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청구 기간이 저희가 1일에서 6일 사이인데 오늘 1월 4일이다 보니까 청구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청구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1월 달 걸로 해서 청구하기를 다시 눌러보면 이렇게 원청구 내용이 뜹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청구한 모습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안 되네요. 일단 그러면 재가급여에 대한 부분으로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